난 진짜, 난 정말 억울해.
똑똑해. 클리셰 멤버 중에 지능 순위로 몇 등쯤 된다고 생각해?
저는 그래도 한 이 등은 하지 않을까.
비정상이고 내가 정상이면 내가.
알았어, 잠깐만. 진정해봐, 얘들아. 내가 지능과 피지컬의 차이로 순위를 한번 개인적인 생각으로 맞춰보자면, 일단 지능은 내가 삼 등으로 할게.
비는.
그건 인정할게. 아래 누구냐고? 나나. 몰라, 일단 나나. 모르겠어. 일단 나나로 할게. 나나랑 나랑 비슷하지 않을까? 나나를 삼 등으로 올릴게. 그래, 공동 삼 등 하자. 나나야, 공동 삼 등 하자.
클리셰 지능순위 공동 삼 위로 나나를 뽑았다고요? 리코가? 나를?
리코랑 나나랑 공동 삼 위라는 거야?
내가 리코급이라고?
야, 야, 진짜 긁혔는데?
이십 분짜리 디스곡 들어 디스야?
진짜 말문이 막혔는데?
아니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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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 긁히는데요? 이건 좀 스크래치 있는데?
<laughs> 야, 이 진짜 긁혔는데?
<laughs> This is.
야, 잉아, 이 얘기에 일 분 삼십 초 동안 말을 못하고, 네? 내가 리코랑 공동 삼 위라고요? 리코가 나를? 이러면서 일 분 삼십 초 동안 말 못하고 있는 거 보니까 진짜 긁혔는데, 얘?
잠깐만, 근데 공동 삼 위라는 거는 이게 진짜 공동 삼 위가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 게 리코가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본인과 차이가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공동 삼 위를 올렸을 거 아니에요. 잠시만, 원래 내가 사 위였다고? 내가 사 위였다고? 내가? 내가? 방금 왔는데 왜 긁히셨나요? 리코가 저한테 지능 꼴등이래요. 클리셰 지능 꼴등이래요. 아니 절대 리민나가 될 수가 없다니까. 리민나가 될 수가 없다니까 진짜로. 그럴 수가 없다니까? 아니 그러니까 솔직히 능지 테스트 이거 그냥 네 명이서 한번 해야 돼. 솔직히 내가 삼 등인 것도 이해가 안 됐는데 공동 삼 등 심지어 원래 꼴찌였어? 와, 나 이거 진짜 이거 이거 못 견뎌. Don't never wanna be the wanna step like that, like boom, bitch. You don't want this. I'ma pull up at the click, pussy wanna talk shit.